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무엘이 늙음에라고 합니다. 사무엘이 너무 빨리 늙어버렸습니다. 사무엘 상하의 분량은 참으로 많은 분량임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의 이야기는 어린 시절의 이야기와 그리고 잠시 미스바에서의 성공 이후에는 사무엘 개인에 관한 기록은 이제부터 없습니다. 이후의 모습도 사무엘의 독자적인 활동이라기보다는 사울과 다윗의 왕위를 승계하는 이야기로만 나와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사실 사무엘의 사명은 바로 이것입니다. 왕을 세우고 왕정의 기초를 닦는 일입니다. 이 일이 중요했기에 사무엘의 다른 인생은 성경에서 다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사실 왕을 세우는 일도 사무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의 요구이기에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이것을 사명이라고 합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역할입니다. 사명은 꼭 자기가 좋아서 하는 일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맡겨진 일입니다. 사무엘은 이 일을 충실히 잘 감당했습니다. 그랬기에 이후 이어지는 다윗의 왕조를 잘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사무엘에게 있어서 이 노년의 사역은 중요했고 그의 인생의 절정의 시작이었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했기에 이에 대한 보답으로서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에게 복을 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무엘의 아들들은 아버지만 하지 못하다라고 합니다. 3절의 기록을 보겠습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니라. 아들들도 아버지 사무엘을 이어서 사사가 되었습니다. 사사의 주요 업무는 재판입니다. 이 재판을 잘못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사사로서의 결정적인 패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재판을 잘못하는 이 자식들은 사무엘과 닮지 않은 것입니다. 사무엘은 훌륭한데 자식들은 그러하지 못합니다. 사무엘이 바빠서 자녀 교육을 잘못한 탓일까요? 꼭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가정사 또한 위대했다라고 우리가 속단할 수는 없습니다. 자녀도 자기 인생이 있고 자기 은사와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그들의 몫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사무엘의 아들들은 대체로 부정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잠시 그 아들들을 변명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들의 인생이 아버지 사무엘에 의해서 가리워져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들은 요엘과 아비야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잠시 나옵니다. 그러나 대체로 이들의 이름은 그저 그의 아들들, 사무엘의 아들들이라고 불리고 기록이 됩니다. 사무엘은 위대한 사사고 선지자였습니다. 위대한 아버지를 둔 것은 자랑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누구의 아들로 사는 것은 자녀들에게 있어서는 부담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기 인생이 아닌데 끊임없이 비교당하고 사람들의 시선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큰 나무를 발판으로 더 큰 나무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마는 대부분 큰 나무 그늘 아래서 주눅이 들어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 것을 봅니다. 더구나 사무엘의 아들들은 왕정제도를 도입하기 위해서 그러한 이념 싸움의 희생양이 되었다라는 느낌도 듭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모여 사무엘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5절입니다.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사무엘의 아들들의 행위를 바로 자신들의 욕망을 세우기 위한 수단으로 삼고 있기도 합니다. 이들의 목적은 왕을 세우는 것이고 사무엘은 왕정의 제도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자녀들이 공격을 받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정확한 상황은 알 수 없습니다. 어쩌면 사무엘의 아들들의 잘못은 아주 심각한 게 잘못되지는 않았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아버지 사무엘이 사사로 있는 라마에서 먼 남쪽 브엘세바에서 사사 노릇을 하고 있었습니다. 왜 이들이 그곳에서 사사 노릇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들이 부족해서 변방으로 쫓아낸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통치를 확대하기 위해서 멀리 보낸 것인지는 기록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인생은 객관적으로 판단되기보다 여러 이해관계나 편견에 의해서 불공정하게 취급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한 사람에 대해서 평가하는데 아주 조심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이 모여 사무엘에게 사사제도의 비효율성을 언급하며 왕을 세워달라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러면서 주변의 모든 나라와 같이 왕을 세워달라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주변 국가는 모두 왕이 있었습니다. 왕정제도는 나름의 효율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에게 모든 권력을 주어서 책임 있는 국가 경영을 하도록 한 것이 바로 왕정입니다. 국가를 효율적으로 통제할 수도 있고 강한 군사력을 길러 적의 침입을 막거나 또 침공하는 데 효과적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지금까지의 이스라엘의 체제는 사사제도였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한 사람이 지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군사적으로 지도하고 평상시에는 재판관 노릇을 했던 것입니다. 상비군이라는 군대도 없습니다. 그래서 국력을 효과적으로 집중할 수도 없었습니다. 특정 지파나 사람이 독재를 하지 않고 자기 지역에서 골고루 평등을 누리며 삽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런 체제를 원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장로들과 백성들이 이 사사체제에 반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반발에 대해서 사무엘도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사무엘은 왕정제도가 가진 폐해에 대해서 본문 9절 이후로 18절까지 장황하게 열거하고 있습니다. 왕정제도에 대해서 이렇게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는 문서는 이후에 다시는 없습니다. 너희 아들들을 강제로 군인으로 삼을 것이다. 강제로 부역을 시킬 것이다. 너희 딸들을 노예처럼 부릴 것이다. 너희 곡식과 양떼와 노예를 빼앗거나 세금으로 탈취해 갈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렇게 사무엘은 왕정제도의 부족함을, 불편함을, 부자연스러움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로 이 왕의 제도를 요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사사의 체제를 그들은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부족해서 그렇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왕정제도의 폐해를 한번 보겠습니다. 솔로몬 시대가 왕정의 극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 왕 때 궁전에서 하루 동안 소용된 식량이 밀가루 30석, 굵은 밀가루 60석, 소가 30마리를 잡아야 했고요. 하루 동안입니다. 양 100마리를 잡아야만 했습니다. 이 돈은 다 세금으로 받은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기 왕궁을 짓는데 13년, 성전을 짓는데 7년 동안 수많은 물질을 가져가고 부역자를 부렸던 것입니다. 솔로몬의 과중한 노동력 착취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과 북으로 갈라지는 남부 왕국으로 쪼개지는 결정적인 이유가 됩니다. 솔로몬은 지파의 평등체제를 거의 파괴하고 대신 12 지방장관을 임명하여서 관리자를 임명하였습니다. 만들었습니다. 사무엘이 우려했던 일이 드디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솔로몬의 왕정시대를 이상적인 제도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서 하역을 당하고 부역을 당하는 백성들의 살림살이는 과연 옳다고만 할 수 없습니다. 얻는 것이 있다면 잃는 것이 반드시 있습니다. 경제적, 정치적 안정을 얻는 대신 그 국민들은, 그 백성들은 노예와 같은 처지로 전락합니다. 최종적으로 내리는 결론입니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마는 오늘 본문 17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계명 첫 서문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께서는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십니다. 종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종이 되려고 합니다. 솔로몬 시대에는 이스라엘이 솔로몬의 종이 된 것입니다. 인간은 주어진 자유로운 길을 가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는 자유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는 것입니다. 어떤 세력이나 권력에게 억압받지 않고 자기 생각을 펼치는 것이 자유입니다. 자유의 길이 어려운 것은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선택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정해진 틀이 있고 남이 선택해주면 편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대신에 자주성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어쩌면 우리가 죄의 구속에 매어 달려 있는 이유도 이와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을 통해서 신앙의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만인 사제주의의 신앙에 의해서 모두가 자유롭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 자유를 싫어하고 다시 그 위에 어떤 제도를 두고 사제나 목회자나 장로를 두고 이 모든 권력을 넘겨버리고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려고 합니다. 자유를 포기하면 결국 독재의 종이 되고 그 욕심대로 우리를 어리석음으로 이끌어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부패한 권력이 생겨나는 것이 바로 여기입니다. 교회라고 다를 수는 없습니다. 한국 교회가 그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절대 왕정이 들어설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왕위를 허락해 주었지만 하나님은 왕의 독재를 막고 반대편에 세웠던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원하는 뜻이 아니었지만 왕정제도를 허락하면서 그것을 견제하는 제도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선지자요 제사장들입니다. 다윗이 신하인 우리아의 아내를 취하는 일은 왕이 다스리는 전제국가에서는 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왕은 마음대로 신하의 아내를, 신하의 첩들을 취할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선지자 나단의 견제를 받습니다. 그가 왕으로서의 통치 효율성을 위해 인구 조사를 실시하려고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역병으로 막으셨습니다. 독재 체제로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막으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왕을 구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사사제도나 사무엘에 대한 반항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에 대한 반항이라고 말합니다. 7절에 보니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인간 왕을 세우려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안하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보이는 인간 왕이 다스려야 그들은 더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부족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이 부족했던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못 진단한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차선책으로 인간 왕이라도 세워야 안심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세운 인간 왕이 이들을 보호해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상숭배라는 악한 길로 이끌었던 것이 바로 이 인간 왕입니다. 자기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강대국의 우상들을 끌어들였습니다. 인간 왕은 매우 무기력했습니다. 번번이 전쟁에서 패하고 나라를 패망으로 이끌어갔습니다. 인간왕이 실패할 때마다 이스라엘은 참다운 왕이신 하나님을 그리워했습니다. 하나님의 직접적인 통치를 갈망했습니다. 물론 다윗 왕과 같은 멋진 인간왕도 있었습니다마는 대부분의 왕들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발전한 것이 바로 메시아 사상입니다. 메시아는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메시아는 이상적인 왕을 지칭합니다. 이런 메시아의 모습은 이사야 선지자가 잘 서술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9장에 보면 한 아이가 우리에게 태어났다. 우리가 한 아들을 얻었다. 그는 우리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그의 이름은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왕이라고 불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사야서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는 단어들은 강력한 통치자가 갖추어야 할 모습입니다. 바로 이가 정사와 권세를 가진 왕, 바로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은 메시아이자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마태복음이 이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할 때 멀리서 온 동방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우리가 동방에서 별을 보고 그를 경배하려 찾아왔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유대인의 왕이라는 명패를 붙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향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가 요즘 자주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왕께서 귀환하신 것입니다. 진정한 왕이 우리에게 임하신 것입니다. 그분은 강력한 권력을 가지셨기에 어떤 세력으로부터든 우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한 우리 왕으로 모실 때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가 주어집니다. 가장 위대한 왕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어디서든 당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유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자유가 주어집니다. 첫째는 진리를 알기에 그 말에 거침이 없습니다. 어떤 위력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크신 하나님을 알기에 어떤 사상이나 이념에 편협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생의 길이 명확하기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유가 있습니다. 또 물질적인 결핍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주어집니다. 하나님이 먹이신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어떤 형편에서든 자족하기를 배웁니다. 네 번째로는 공포로부터 자유할 수 있습니다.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실 때 주어지는 자유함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심으로 이 자유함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